비빔밥의 유래는 무엇일까? 밥에 여러 가지 음식을 섞어 익힌 것을 골동반이라 했으며 조선 말기 동국세 시기에는 골동은 뒤섞는다는 뜻이라고 했다. 조선 말기 요리서인 시의전서에는 부빔밥이라 적었는데 밥을 정이 짓고 고기는 재워 볶고 갓납은 부쳐 썰고 각색나물을 볶아놓고 다시마 튀각을 부숴놓는다. 밥에 모든 재료를 다 섞고 깨소금, 기름을 넣어 비벼 그릇에 담고 위에 계란을 붙여 골패장만큼씩 썰어 얹고 고기 완자를 구슬만큼씩 빚은 다음 계란을 씌워 붙여 얹는다. 19세기에 한자 골동반이 한글 비빔밥과 같이 쓰이다가 현대에는 비빔밥으로 되었다. 한편 민간에서 전해지는 유래는 오래되어 골동품이 된 여러 음식들을 한꺼번에 섞고 익혀 버무려진 밥으로 만든 것이고 그러한 형태는 제사후나 품앗이 할 때에 흔히 사용되던 방식이었다는 것이다.
조선시대의 비빔밥과 관련된 일화가 있다. 경상북도 안동에는 제사 지내고 남은 음식을 비벼서 먹는 비빔밥이 있는데 그 고장에 발령받은 미식 가사또가 그 비빔밥을 만들어 달라고 했다. 제사도 없는데 다짜고짜 달라고 하자 적당히 제사 음식을 만들어서 줬더니 장난하냐며 성을 냈다. 제사를 지내고 남은 밥에는 제사 지낼 때 피운 향내가 배는데 그 향내가 나지 않아 거짓인 것을 간파한 것. 그 이후로 제사를 지내지 않고 제사 음식만 차려 비벼 먹는 헛제사밥이 나왔고 안동의 명물이 되었다. 특히 고추장 좋아했던 영조가 반찬을 고추장에 찍어 먹었으며 때론 밥과 반찬으로 비빔밥을 만들어 먹었다고도 전해진다. 특히 여름에 제사가 있는 경우 제사에 올린 나물들이 담백해서 빨리 상하기 쉬워 이것들을 처리하기 위해 비빔밥을 만들어 먹기도 한다. 기내식 비빔밥 이야기. 본래 가정집에서 간편히 먹기로 시작된 비빔밥은 현재 한식의 대표 요리로 홍보하면서 고급화되는 추세다. 기내식은 대한항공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대표 메뉴가 비빔밥이라 옛날에는 우등석 이상 승객 한정으로 기내에 보온밥솥을 두고 따뜻한 밥을 승무원이 퍼서 각종 재료와 함께 그릇에 담고 서비스했으나 햇반이 보급되면서 이코노미석에도 비빔밥이 제공되기 시작했다. 세계 항공업계 컨테스트인 기내식 어워드에서 1등을 한 경력도 있다. 이후 아시아나 항공과 한국을 오가는 외국 항공사로 퍼져나간 것이다. 마이클 잭슨이 1998년 김대중 대통령 취임 축하를 위해 한국으로 오면서 대한항공이 제공한 기내식을 통해 비빔밥을 처음 맛봤다. 이후 한국을 떠날 때 비빔밥 조리법과 식자재 구입 방법까지 알아갔다고 한다.
오늘은 다양한 비빔밥을 소개할게요. 재료가 상당히 다양한 전주 비빔밥, 뜨거운 돌솥에 비벼 먹는 돌솥 비빔밥, 양념한 꼬막에 비벼 먹는 꼬막 비빔밥, 식용꽃을 넣어 먹는 꽃 비빔밥, 멍게젓갈에 비벼 먹는 멍게 비빔밥, 다양한 산채나물로 만든 산채 비빔밥, 새싹을 넣고 비빈 새싹 비빔밥, 날치알과 다진 김치를 넣은 알밥, 소고기 육회와 계란을 올린 육회 비빔밥, 안동 가짜 제사밥인 헛제사밥, 보리밥에 열무김치를 넣은 열무보리 비빔밥, 볶은 짬뽕을 얹은 중화 비빔밥, 포장해서 먹는 간편식 컵밥, 강된장에 비벼 먹는 강된장 비빔밥, 볶음밥에 고기, 나물을 얹은 해주 비빔밥, 성게알에 비벼 먹는 성게 비빔밥. 이외에도 다양한 비빔밥이 아주 많답니다. 비빔밥에 관련된 이슈들을 알아볼까요? 먼저 구글에서 올해 전 세계인이 가장 많이 검색한 레시피는 비빔밥이라고 밝혔고, CNN 트래블이 전 세계 최고 의쌀 요리 20가지 음식에 한국의 비빔밥도 포함됐다고 했으며, BTS가 스포티파이 10억 스트리밍 기념 접시에 전통 음식인 비빔밥을 담았지요. 마이클 잭슨은 1998년 내한 당시 기내식 비빔밥을 처음 맛본 후 그 맛에 푹 빠졌고, 패리스 힐튼은 한 방송에서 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비빔밥이라고 밝혔으며, 채식주의자인 기네스 펠트로가 요리사 친구와 함께 비빔밥 만들기도 했고요. 사이먼 페그는 자신의 SNS에 비빔밥을 먹고 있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죠. 한편 중국 포털 바이두가 비빔밥의 발원지도 중국이라고 주장하는데요. 명백한 거짓 정보입니다.